It's most beautiful dining room I've ever seen.
트레이더조에 왔습니다. 트레이더조가 주 교회 근처에 있어서 예배 마치고는 항상 트레이더조에 들리는 편이에요. 바나나가 엄청 싸서 항상 바나나를 삽니다. 여기서는. 여기서 사야 되는 것들이 좀 정해져 있어요. Oh, sorry. 지금 장 볼 거 보고 이제 가려고 하는데 여기 트레이더 조스가 공산품도 싸고 채소도 싸요. 근데 고기는 좀 안 싼 것 같아요. 뭐 바나나도 사고 채소도 사고 요거트도 샀는데 고기는 안 샀습니다. 저희가 고기를 되게 많이 먹는 편인데 저번에 여기서 몇 번 사봤다가 한 끼에 그냥 약간 부족하고 아쉽게 끝나는 양인데 가격이 좀 안 쌌던 것 같아서 고기는 주로 월마트나 저 부대 갈 때 PX에서 고기 사면 막 대용량으로 팔거든요, 싸게. 그래서 그때 왕창 쟁여서 좀 냉동실에 두고 그렇게 먹는 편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교회에서 서브웨이 샌드위치를 주셔가지고 지금 잠깐 남편 기다리면서 차에서 먹고 있어요. 아주 맛있습니다. 멍멍이가 운전을 하나 보네. <laughs> 귀여워. 저희가 테슬라를 원래 계약을 했었는데 한국 가기 전에 여러 가지 일이 있었고 결국에 취소했습니다. 테슬라에서 원래 0.99%에 loan을 capital을 해서 자기네 자체 capital로 차를 살 수 있게 해준다고 해서 저희가 그 약속을 확실히 받아내고 5월 말에 계약을 한 거거든요. 근데 한국 갔다가 미국에 돌아와서 차를 픽업할 쯤이 되니까 8점 몇 프로의 대출이 뭐 승인이 났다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살 때 분명히 5월 안에 계약을 하면 0.99에 계약을 해준다고 해서 빨리 산 건데 차 픽업할 때 돼서 8%대 대출을 받으라고 하면 말이 다르니까 살 수가 없다. 그래서 다시 심사를 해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다시 심사했던 결과가 10%에 받으라고 또 그러더라고요. 너무 도둑놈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잘 나가는 대기업이 되게 학고 같은 짓을 하는구나 하고 취소하려고 했더니 또 1.99%에 해준대요. 근데 사실 1.99%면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그냥 너무 하는 행동이 신뢰가 안 가고, 제 친구 LA에 사는 친구가 최근에 모델 Y를 샀는데 그 친구한테도 똑같이 0.99%에 준다고 계약을 받아놓고 차 가지러 갔을 때 6%로 capital을 몰래 바꿔놨더라고요. 근데 그런 행동들이 너무 대기업이 아니고 무슨 사기꾼 같아가지고 뭐 일단은 그거를 감당할 경제력이 안 되는 것도 맞지만 됐어도 행동이 너무 짜쳐서 그냥 취소했습니다. 그래서 또 한바탕 했던 게 저희가 처음에 250불 계약금을 냈는데 그거는 또 안 돌려준다고, 저희가 취소한 거니까. 그래서 너네가 말을 바꿔서 계약을 일방적으로 수정해서 우리가 취소한 건데 왜 환불을 안 해주냐 그랬더니 계속 답답하게 그냥 우리가 제공하는 그 이자율에 대출을 받거나 아니면은 그냥 계약금 날리고 취소하든지 뭐 이런 식으로 자꾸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테슬라에 대한 이미지가 원래도 저는 별로 안 좋았고 남편은 좋아했는데 저는 더 이미지가 안 좋아졌고 테슬라가 저한테 주는 이미지가, 아무튼 그렇게 테슬라를 못 사고 그렇게 됐습니다. 근데 남편은 조금 아쉽긴 할 텐데 나중에 저희가 좀 수입이 고정적으로 생기고 돈을 잘 벌게 되면은 저도 남편 사주고 싶어요. 근데 지금은 좀 아닌 것 같아요. Long story short, 안 사게 됐습니다. 8.28파운드. 손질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You drop shipping on this podcast.
It's people are dropshipping manufacturers. Yeah. So when you say AliExpress, only a noob dropshipper pulls anything from AliExpress.
I had to get more context from this.
제법 더워져서 소파에 있는 쿠션 커버도 얇은 걸로 교체해줬어요. 한국에서 처음으로 택배가 왔습니다. 감동이야. 정말. 저희 부부가 최근에 이제 뭐 난임 검사도 받고 그렇다는 얘기를 듣고 한약을 지어서 보내주셨습니다. 한국에서. 진짜 너무 감동이에요. 제가 원래 한약을 안 먹거든요. 한의학 이런 거를 좀 안 믿어서, 못 믿는 편이라서 익숙하지가 않고. 근데 언니가 보내준 거는 다 먹을 거예요. 진짜.
너무 감사하네. 진짜 감사합니다. 언니는 제가 한약 안 좋아하는 걸 알고 있어서 심지어 불편하면 그냥 먹지 말라고도 말을 해주더라고요. 저를 생각해주는 그런 마음이 너무 감사해서 큰절하는 사진을 찍어서 보냈습니다. 받은 마음은 꼭 갚겠습니다.
Hey, how you doing? Hey, I'm TJ.
Hey, hello, I'm Kate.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ell me your name.
Lee?
Lee, that's it. Yeah.
Mm-hmm.
And then we can go to the animal safari.
<laughs> Waste some time.
Mm-hmm.
Yeah, yeah.
Animal Safari?
You know. And
친구 보내고 티를 마십니다. 이게 진짜 향이 좋아요. 그때 그 싱가포르 공항에서 <laughs> 가져온 건데, 허락받고 가져온 건데 지금 이렇게 쟁여놓고 한 번씩 마시는데, 아까 그 친구도 제가 티를 줬거든요. 아주 고급스럽고 향도 좋고 좋습니다.
이건 당연히 된다. 이런 거였었잖아, 우리 딴에는. 그냥 당연히 그냥 변호사가 그렇게 말했으니까. 네.
<laughs>
했는데.
오늘 운동 완료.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항상 그러는 건 아니지만 가끔씩 저는 이렇게 남편한테 감사 인사를 유도해요. 저도 남편이 차를 운전해주면 감사 인사를 하고요. 항상 저는 남편 밥을 차려주고 남편도 항상 차 운전을 해주지만 항상 해준다고 해서 당연한 게 아니고 감사한 거란 걸 서로 기억하면 좋겠어서요. 기성세대만 봐도 부부간에 서로 감사 인사가 굉장히 어색한데 가까운 사이일수록 표현을 더 잘 하려고 노력해야 어색해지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언니네?
언니 이름 까먹었다. 여긴가?
맞나?
이, 저 같은데?
아,
그럼 어디다 대야 되는 거지?
여기 대면 안 되나?
여기다 대자.
도착을 했습니다. 무서워 무서워까지보다는 저게 언제 튈지 모르니까 건드리기 싫은 느낌 있잖아.
어. 어.
그걸 내가 손으로 이렇게 집어서 밖에다 놔줬다?
어.
그러니까 에? 그걸 손으로 <laughs> 잡아.
<laughs> 아, 그렇게 하죠?
어.
여보도 그렇고, 그러니까 은근히 전혀 안 그럴 것 같은 남자들 중에 벌레 싫어, 못 잡어.
응. 응. <laughs> 그러니까 나는 그런 애들 만약에 잡으면 죽이는 거지. 내 입장에서 잡는다고 하는 거.
무슨 어제 여보 소리 질렀잖아, 손에 다.
<laughs> 그러니까 나는 때려 잡는 거지. 내 손으로 잡진 않고.
Hello.
Hello. 어? 아, 다른 집이구나.
<laughs> 옆집 가서 총 맞을 뻔했네.
나 같은 집인 줄 알았지, 왜? 대박. 뭐 넓다 근데 이거 어떻게 관리해?
어? 이거 올리브 나무인가?
어? 그런가 보네.
신기하다. 아닌가? 올리브가 아니고?
석류?
석류?
왠지 그럴 것 같지 않아?
요것도 되게 되게 오래된 집들이다 다.
올리브 같진 않다.
그치?
응,
그러니까 다 생김새가 달라. 요즘 집들은 비슷한데.
맞아.
Baby girl, baby girl.
이 여자아이는 태어난 지 한 달 남짓 된 정말 갓난아기인데 생모가 임신 전후로 그리고 지금까지 마약 투여를 너무 많이 해서 아이를 돌볼 상황이 안 돼서 제 친구가 위탁 아동으로 돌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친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크리스찬 친구인데 장애가 있어서 입양이 쉽지 않은 아이들을 입양하고 이렇게 돌보는 데 사명이 있더라고요. 저는 주일학교에서 이 친구 아들의 선생님이에요. 그렇게 친구가 돼서 오늘 초대받았습니다.
Do you need to put battery? No.
Mm-mm, mm-mm. See, because it has all the clockworks.
Ooh. Hmm.
So you are winding it, and the winding it is what makes it go.
That's pretty.
Mm-hmm.
It was already here? No.
Mm-mm.
Where did you get it?
<laughs> The antique market. You know, the antique stores on the south of town?
Thrift store? No.
No, not the thrift store, the antique shops.
I don't know.
No?
Uh-uh. I know nothing about antique. Uh-uh. I only know thrift store. That's where I go.
Okay, not thrift store, but antique stores and flea markets are different.
Mm-hmm. Mm.
That they have usually like old, like this was from the antique store. This is from the antique store.
Mm. Oh.
It's very old.
That's the tool for water well? No. It looks like.
Kind of. I think it was probably used
Ooh.
for.
귀여워. 목 뒤에 받쳐주라고? <laughs> 잘하네. <laughs> It's most beautiful dining room I've ever seen.
I'm so thankful.
Oh. My guys, perfect. Isn't it? <laughs> 떡갈비. We call it 떡갈비.
What?
Yeah, I saw that. That's your laundry bag, right?
Box.
Laundry box?
Micah, it's not polite to correct adults.
<laughs> 보고 있어. 잘 놀다 갑니다. 되게 오래 있었네. 근데 좋아해줘서 감사하네. 계속 보고 있어. <laughs> 아직도 보고 있어.
좋은 냄새 나.
그래? 오.
7분, 그리고 12분 50초로 가시면 됩니다.
고등어.
위치는 잠실역 주변에 있습니다.
와사비 간장.
잠실역 바로 옆에 있어서 지하철 접근성 좋은 편이에요.
그냥 뭐 봤으면 굳이 안 봐도 돼, 난.
이 주변에 롯데 가시면 정말 제가 갔던 롯데호텔 월드가 이쪽에 있고요.
<laughs>
시간내에 있는 롯데월드 타워랑 롯데월드 도어,
달라붙었어, 다.
국물이 은근히 맛있어.
더 맛있어.
롯데월드 타워 안에 롯데백화점
미묘하게 맛있어.
<laughs> 그치?
잠실역을 끼고 있는 요 두 구역이
어,
묘한 Asian food 같아.
살기가 좋습니다.
어.
옆에 솔비텔 앰배서더 호텔.
저마다의 자리에서 각자 열심히 살아가는 모든 분들이 부럽고 멋진 하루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